용서는 가능하지만 잊는 것은 아니다. 그들의 이름이 처음으로 뉴스에 등장했을 때 사람들은 흥분과 기대를 동시에 느꼈습니다. 배구계의 황금 쌍둥이 이재영, 이다영. 그러나 2021년 단 한 건의 온라인 폭로가 그 모든 기대와 영광을 단숨에 뒤엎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더 이상 그들을 배구 유망주가 아닌 국민의 적으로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4년이 흐른 지금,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그들이 정말로 평생 지탄받아야 할 만큼의 잘못을 저질렀는가? 그리고 지금의 우리는 그들을 여전히 그렇게만 봐야 하는가? 이 콘텐츠는 이 질문에서 출발합니다. 그들이 저지른 과거를 덮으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며 우리가 놓쳤던 균형을 회복하고자 합니다. 잘못은 분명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그 잘못은 대가를 치렀습니다. 하지만 대개는 끝이 있어야 합니다. 만약 사회가 영원히 용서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과연 변화와 성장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이제 우리는 분노 대신 질문을 던질 때입니다. 그들은 아직도 똑같은 사람일까요? 그리고 우리 사회는 실수한 사람에게 돌아올 기회를 줄 수 있는가? 이 영상은 용서를 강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생각할 여지를 제안합니다. 사건 개요. 혐오로 덮여버린 진실의 구조. 사건의 시작은 단순했습니다. 2020년 12월 이다영 선수는 자신의 SNS에 팀 내부의 갈등을 암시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명확한 대상은 없었지만 누구나 김연경 선수를 떠올릴 수밖에 없는 분위기였습니다. 이후 팀의 경기력 저하, 코트 위 긴장된 모습, 그리고 언론의 자극적인 기사들이 맞물리며 흥국생명은 말 그대로 내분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이름을 밝히지 않은 글이 올라옵니다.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중학교 시절 이재영과 이다영에게 폭언과 폭행을 당했다는 폭로였습니다. 이 글이 올라온 날 그들은 자필로 사과문을 게시합니다. 하지만 그 사과는 자백으로 간주되었고 모든 언론은 일방적인 낙인을 찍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묻습니다. 그 사과는 진심이었을까요? 아니면 무기력한 선수들이 구단의 지시에 따라 쓴 글이었을까요? 실제로 이후 자매는 구단이 사과문 문구를 정해줬다고 밝혔습니다. 그들이 아니라 구단이 대중의 분노를 잠재우기 위해 자백을 요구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론은 사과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폭로는 이어졌고 협회는 단 며칠 만에 무기한 출전 정지, 국가대표 자격 박탈이라는 역대급 중징계를 내렸습니다. 단 한 번의 조사도 없이 그렇게 두 선수는 사실상 배구계에서 추방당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이 모든 징계가 정확한 사실, 확인 없이 감정적인 사회 분위기 속에서 성급히 내려졌다는 것입니다. 진실 여부와 관계없이 이미 여론은 가해자라는 프레임을 만들어냈고 구단과 협회는 그 프레임에 따라 자신들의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 가장 손쉬운 선택을 했습니다. 그 결과 이재영과 이다영은 법적 심판이 아닌 인터넷 재판으로 커리어를 잃었습니다. 이것이 과연 공정한 방식이었을까요? 14살의 실수는 인생 전체를 정의할 수 없다. 잘못은 명백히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질문해야 할 것은 그 잘못이 언제, 어떤 상황에서, 어떤 수준으로 발생했는가입니다. 이 사건은 두 자매가 중학생이던 시절, 즉 만 13, 4세였던 시점의 일이었습니다. 청소년기란 정서가 불안정하고 자기 통제 능력이 완전히 형성되지 않은 시기입니다. 누구나 그 시절에 미성숙한 행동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유독 이 두 사람에게는 완전한 도덕성을 요구하고 그 기준을 어겼다는 이유만으로 평생 낙인을 찍는 걸까요? 무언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사회는 늘 말합니다. 청소년은 보호받아야 한다고. 하지만 이 경우 그 보호는 전혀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공인이라는 이유로 더 가혹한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그렇다면 묻겠습니다. 14살의 잘못이 그들의 3살까지 따라다니는 것이 정당합니까? 이미 수차례 사과했고 직접적인 화해를 시도했고 심지어 선수 생명도 끊겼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그땐 가해자였으니 지금도 나쁜 사람이라는 프레임이 유지됩니다. 하지만 사람은 변합니다. 성장합니다. 후회하고 배웁니다. 잘못은 고칠 수 있지만 그 사람 자체를 지워버리는 건 또 다른 폭력입니다. 그리고 그 폭력은 때로는 정의라는 이름을 쓰고 조용히 사람을 짓밟습니다. 이제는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두 사람에게 요구한 건 정당한 반성이었는가, 아니면 영원한 추방이었는가? 우리는 지금 한 사람의 과거가 그 사람의 전부가 될 수 있는가를 시험받고 있습니다. 이미 치러진 대가 얼마나 더 원하십니까? 4년 전 그들은 사회로부터 퇴출당했습니다. 언론은 등을 돌렸고 팬들은 등을 돌렸고 협회와 구단도 등을 돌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그들은 단 한 번도 공식적인 무대에 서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기한 출전 정지라는 징계의 무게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운동선수에게 4년은 단순한 시간이 아닙니다. 특히 여성 배구 선수에게 있어 20대 중후반은 커리어의 절정입니다.
그 절정을 그들은 통째로 날려버렸습니다. 스스로의 잘못도 있었지만 시스템과 여론이 만들어낸 가혹한 처벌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이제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도대체 얼마나 더 벌을 받아야 충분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그들은 이미 국가대표에서 퇴출됐습니다. 구단에서 방출됐습니다. 해외 이적도 막혔고 심지어 온라인상에서는 일상적인 글조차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야말로 사회적 사형에 가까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들이 그 시간을 어떻게 보냈느냐입니다. 그들은 자기 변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인터뷰에 나서지 않았고 여론을 반전시키려 무리하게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묵묵히 자기 자리에서 버텨냈습니다. 이는 분명 책임감 있는 자세입니다. 그들이 과거를 지웠다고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 과거를 껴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껴안음이 영원한 유죄로 이어지는 건 정의가 아닙니다. 우리는 종종 벌을 줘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벌의 본질은 개선을 위한 기회여야 합니다. 지속적인 응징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단절이어야 합니다. 그들이 이제 그 단절의 끝자락에 다다랐을 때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용서할 것인가, 아니면 끝까지 눈을 돌릴 것인가? 이 질문은 결국 우리 모두를 향한 것입니다. 이재영, 아무 잘못도 없던 한 사람의 추락. 우리는 지금까지 쌍둥이 자매라는 단어에 익숙해져 왔습니다. 그들이 함께 웃었고, 함께 울었고, 함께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모든 걸 함께 했을까? 이 사건 속에서 정말로 두 사람이 똑같은 잘못을 저질렀을까요? 대부분의 폭로와 논란, 비난의 초점은 이다영 선수에게 향해 있었습니다. 폭언, 폭력, 위협적인 행동. 그 중심에 선 이름은 언제나 이다영이었습니다. 그러나 언론은 이재영의 이름도 함께 묶었습니다. 쌍둥이라는 이유로, 같은 팀이라는 이유로, 가해자의 언니라는 이유로. 하지만 그 어떤 증거도 없습니다. 그 어떤 피해자도 이재영이 폭행을 가했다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그녀는 거기에 있었을 뿐입니다. 같은 학교, 같은 팀, 하지만 행위는 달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영은 똑같은 처벌을 받았습니다. 똑같이 국가대표 자격을 박탈당했고 똑같이 배구계를 떠나야 했습니다. 그녀는 침묵했습니다. 항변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도 모른 채 그저 자매라는 이유로 모든 걸 잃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몇 년이 흐른 뒤 그녀는 결국 하지도 않은 잘못을 인정할 수 없다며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매우 중요한 질문을 마주하게 됩니다. 가해자의 가족이라는 이유만으로 동일한 형벌을 받아야 한다면 그건 과연 정의입니까? 그녀는 누군가의 언니였을 뿐입니다. 하지만 사회는 그녀에게 가해자와 같은 낙인을 찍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단순한 연대 책임이라는 이름 아래 한 사람을 지워버렸습니다. 어쩌면 이재영은 진짜 피해자였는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만든 감정의 쓰나미 속에서 조용히 떠밀려 나간 가장 억울한 이름, 4년간의 침묵, 그리고 진짜 변화. 그 이후 자매는 사라졌습니다. TV에도 나오지 않았고 인터뷰도 없었고 SNS에서도 조심스러웠습니다. 그들은 말 대신 침묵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천천히 자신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다영 사건 당시 비난의 중심에 있었던 그녀는 모든 걸 잃은 뒤 혼자 해외로 떠났습니다. 처음엔 그저 도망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그것은 도망이 아니라 시작이었음이 드러났습니다. 그녀는 루마니아, 그리스, 터키 등 낯선 리그에서 다시 배구를 시작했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언어, 낯선 팀원, 거친 팬덤. 하지만 그녀는 단 한 번도 구설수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오직 실력으로, 오직 노력으로 자리를 지켰습니다. 그녀는 이제 예전의 이다영이 아닙니다. 카메라 앞에서 도발적인 발언을 하던 그 모습은 사라졌습니다. 대신 묵묵히 연습에 집중하고 경기에 집중하는 프로 선수의 모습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그 누구보다 자신의 과거를 잘 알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알고 있습니다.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그 잘못이 누구에게 상처를 주었는지. 그렇기에 더 이상 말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변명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지금 행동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미 4년이라는 시간 동안 자신을 증명해 왔습니다. 질문은 이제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우리는 그 증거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는가? 우리는 진짜로 바뀐 사람을 다시 받아들일 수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바로 지금 우리가 내릴 차례입니다. 대중은 이미 바뀌고 있다. 용서를 향한 조용한 움직임. 놀랍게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다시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엔 절대 안 되라고 말하던 그 입들이 이제는 이제 됐지 않았나라고 조심스럽게 이야기합니다. 4년 전과 비교해 댓글의 톤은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비난에서 질문으로, 분노에서 고민으로. 누군가는 말합니다. 벌은 충분히 받았잖아. 사람은 변할 수 있어. 물론 여전히 그들을 용납하지 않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대중의 정서가 극단에서 균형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를 가장 조용히 이끌고 있는 건 바로 이재영과 이다영입니다. 그들은 무리한 노출도 하지 않았고 대중의 감정을 자극하지도 않았습니다. 눈물을 보여주지 않았지만 감정에 기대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행동으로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기에 대중은 연민이 아니라 재평가라는 단어를 꺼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합니다. 실수한 사람에게 두 번째 기회를 줄 줄 아는 사회가 진짜 건강한 사회입니다. 완벽함을 강요하지 않는 사회, 실수에서 배우는 기, 그들이 진심으로 반성했고 시간을 들여 자신을 돌아봤다면 이제는 우리도 마음의 문을 조금은 열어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그 문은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미 열기 시작했습니다. 2025년, 그들은 다시 뛸 수 있을까? 모든 질문은 결국 이 하나로 귀결됩니다. 2025년 이재영과 이다영은 다시 코트에 설 수 있을까? 그들은 과연 복귀할 자격이 있는가? 그 질문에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조건부로 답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변했는가? 그들이 반성했는가? 그들이 또다시 상처를 주지 않을 준비가 되었는가? 이 세 가지 질문에 그렇다고 말할 수 있다면 우리는 그들에게 기회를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기회는 특권이 아니라 성장의 권리입니다. 우리는 늘 말합니다. 실패는 누구에게나 있다. 중요한 건 그 이후다. 그렇다면 왜 그 이후에 최선을 다한 사람에게는 그 결과를 보여줄 무대를 허락하지 않는 걸까요? 2025년 그들이 코트에 서는 순간이 온다면 그건 단순한 복귀가 아닙니다. 그건 성숙한 사회가 보여주는 한 사람의 두 번째 챕터를 인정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스스로에게 묻게 될 질문이 생깁니다. 나는 누군가에게 다시 시작할 기회를 줄 줄 아는 사람인가? 그들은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보다 진심으로 변화를 추구해 왔습니다. 이제 선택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끝까지 밀어내는가? 아니면 조건부의 문을 열어주는가? 그 선택은 결국 우리 모두의 품격을 보여주는 거울이 될 것입니다.